약간 자기 주장이 조금 강한? 그쵸. 지금 보호자분이 이제 말씀하셨을 때 강아지가 산책을 나갈 채비를 할 때 하네스를 하신다고 하셨잖아요.
네. 네.
그때 얘가 좀 싫어한다고 하셨죠.
요즘엔 좀 덜하긴 해요. 처음에 좀 그랬어요.
처음에는 많이 심했고, 근데 이제 아드님이나 아빠가 했을 때는 예민하고, 엄마가 할 때는 괜찮다.
예, 예. 네. 네, 네. 괜찮고. 네.
일단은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은, 일단은 싫어한다 라는 것은 하네스를 싫어하잖아요. 말 그대로 진짜 싫은 거예요.
네.
어떤 행위가 싫냐면 안고 끼고
어, 네네.
막 그 행위가 오래 걸리고 그러니까 싫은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싫을 수는 있어요. 근데 반대로 엄마가 했을 때는 조금 괜찮다고 했죠.
네네.
그 말은 또 엄마가 더 많이 하면서 뭘 주면서 많이 했다라는 걸 유추해 볼 수 있는 거겠죠.
네네네.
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할 때도 지금 보면, 잠깐 줘보세요. 보면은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래도 많이 배우신 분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도 막 하고 하는데, 지금 이미 요건 정해져 있죠.
네네.
그리고 이때 어때요? 이미 이 과정에서 얘가 봐보세요. 이미 이 과정에서 얘가 싫어한단 말이에요. 여기 억지로 넣는 것 자체를, 그죠?
네.
그리고 끼는 과정도 길면 그렇고. 그래서 어린 강아지들은 이렇게 모든 행동을 자연스럽게 넘어가고 기분 좋은 기억으로 남겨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교육용 목줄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원이 커지기도 하고 작아지기도 해요. 그럼 목이 크면은 이렇게 여유롭게 넣어가지고 쏙 이렇게 하면 되겠죠.
네네.
자, 슈슈한테도 제가 해볼게요. 이때 제가 스킨십 훈련할 때 냠냠냠냠 많이 하라고 했어요. 간식을 이거 말고 <clears throat> 스킨십 훈련할 때 이렇게 냠냠냠냠 많이 하라고 했죠. 이렇게 이렇게.
네.
그럼 이것도 마치 이렇게 냠냠냠냠 하면서 목줄도 왔다 갔다 해보는 거예요. 근데 얘가 뒷걸음질 안 치죠? 그러면 어떻게 하냐? 요렇게 하고 슉, 슉 이미 채운 거예요.
어,
그럼 얘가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겠죠.
네네.
실랑이 벌일 필요 없고. 그리고 반대로 냠냠냠냠 하게 한 다음에 쏙, 그죠?
음,
이런 과정이 있어야 산책도 나가기를 좋아하고, 나중에는 목줄이 아니라 하네스를 보더라도 엄마 나 이거 해주세요 할 텐데, 할 때마다 전쟁인 거죠. 그러니까 더 싫어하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이렇게 하고 짜짜짜짜짜 이렇게 걷는 것도 하면은 워킹도 더 자연스러울 수 있겠죠. 이렇게. 하네스 같은 경우는 이게 <clears throat> 이 고리가 무게중심이 여기 뒤에 있잖아요. 이 몸통에. 그러니까 얘가 질주하고 튀어나가는 행동을 더 쉽게 하는 거예요. 근데 이 목줄 같은 경우는 내가 방향 전환도 많이 쉽게 쉽게 할 수 있고 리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, 그죠? 리드가 되잖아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, 그죠? 바로바로, 그죠? 근데 하네스는 이게 컨트롤이 안 된단 말이죠. 이렇게 이거는 잘 되잖아요. 이렇게. 그래서 목줄을 하시면서 이제 길을 들이는 게 좋은데, 산책할 때 하네스 착용하고 긴 줄 쓰고 냄새 맡게끔 하니까 바깥에 나가서 뭐해요? 산만하게 자기 할 일만 하고 마킹 많이 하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막 잘 짖겠죠. 그래서 그렇게 일방적인 자유를 주기보다는 이제는 성장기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내가 이제 너를 리드하겠다, 이런 식으로 가르치는 게 더 좋겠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할 때도 맨 처음에 이렇게 매트 올라오는 연습을 많이 충분히 해요. 이렇게 매트 올라오면 주고, 또 내려보낸 다음에 또 매트 올라오면 주고, 그렇죠? 그리고 냠냠냠냠도 많이 하고, 이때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쏙 넣고 쏙 하고, 빠질 걸 대비해서 이렇게 조임이도 있거든요. 이렇게도 하고, 그 다음에 얘가 준비됐다 그러면 슈슈 가자 이리와 해서 이렇게 움직이고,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보상은 바닥에다 해주면은 점핑도 안 하고, 이거를 heeling이라는데 발 뒤꿈치를 따라오게 하는 연습이라고도 해요. 이렇게 바닥에 내려왔을 때마다 바닥에다 주면 어때요? 점핑 안 하겠죠. 근데 불안해한다? 그러면은 얘가 점핑하거나 짖어요. 그렇기 때문에 평소 양육 형태도 중요하고, 보상을 줄 때도 뭐 요렇게 주느냐, 요렇게 주느냐, 여기다 주느냐, 이 차이도 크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리드해서 걷는 것도 해보시고, 경우에 따라서는 터프하게 좀 당겨서 오게끔도 해보셔야 나중에 일로 가자 절로 가자 이게 되겠죠. 근데 원래 얘가 만약에 안 걸으면 우리가 기다려주잖아요. 그런 어떤 배려가 나중에는 응석쟁이로 성장하게 하는 이제 발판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. 이리 와, 슈슈 이리 와. 그렇죠. 어때요? 자연스럽죠?